전관 로비? 특검이 통일교 변호사랑 단독 면담했다. 민중기 특검이 전관 변호사를 직접 25분간 면담, 그 자체로 문제. 첫째, 전관 출신 변호사만이 특검과 면담하는 기회를 갖는 것, 전관 로비를 허용하는 특혜 논란을 불러일으킴. 둘째, 특검이 사건 당사자의 변호인과 별도로 접촉하는 행위 자체가 수사의 중립성을 의심받게 하고 특검의 엄정성과 독립성에 의문을 갖게 함. 셋째, 면담 과정에서 통일교 간부 진술이나 수사 진행 상황 등이 공유된 것으로 알려져. 이는 피의자 측의 수사 전략이나 기밀을 누설한 것과 다름없음. 넷째, 만나서 주로 옛날 얘기했다는데 이런 민감한 시기에 전관 변호사 만나 옛날 얘기했다는 것은 거짓말로 들려 특검의 신뢰에 먹칠을 했다. 끝으로 국민은 특검을 마지막 공정수사의 보루로 신뢰하지만 전관 인맥을 통한 비공식 접촉이 드러나면서 결국 권력과 인맥이 통한다는 불신을 키워 법치주의 기반 자체를 흔듦. 민특검 왜 이런 위험한 만남을 가졌을까?